꿈속에서 길바닥을 헤매는 한 여성은 엄청난 미모의 여신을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여신은 바로 머나먼 미래에서 온 자신의 모습이었죠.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이때 이 여신은 그녀에게 정체불명의 에너지를 건네줍니다. 공짜라면 그저 좋아서 넙죽 에너지를 받은 그녀는 뭔 밑도 끝도 없는 정의의 용사로 변신을 합니다. 변신을 했으면 그냥 꿈에서 깰 것이지 이때다 싶어서 이상한 쫄쫄이 옷을 입고 악당들을 찾아가는 그녀. 한편 다 늙어 빠진 악당은 새로운 정의의 용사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. 그렇게 마주하게 된 악당과 여고생 히어로. 하지만 이 악당은 비겁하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뭔 괴상하게 생긴 동료가 있었고 심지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희한하게 생긴 꼬붕들도 있었죠. 쪽수에 밀리자 적잖이 당황해하는 그녀는 이제 속수무책으로 처맞기 시작합니다. 말이 좋아 정의의 용사로 변신했을 뿐 사실 그녀는 싸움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냥 여신이 나타나서 그녀에게 옷과 장난감 칼만 줬을 뿐인데 지가 무슨 영웅이라도 된 것 마냥 착각을 하고 악당들에게 무작정 쳐들어간 거였죠. 악당들은 그녀의 허접함을 눈치채고 조롱을 하기까지 합니다. 이들의 조롱에 빡칠만도 한 그녀이지만 뭐 힘도 없고 싸움도 못하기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. 저가시나는 대체 왜 이곳에 와서 이러는 걸까요? 이제는 하다하다 장난감 칼도 놓쳐버리고 똥폼 잡는다고 걸쳤던 본인의 망토에 목까지 졸리는 그녀. 그래도 꼴의 주인공인데 이대로 처맞기만 할 수 없는 그녀는 뭔 되도 않는 기술을 쓰려고 하지만 악당놈은 이마저도 하지 못하게 그녀를 촉수로 묶어버립니다. 그리고 자근자근 썰리는 그녀. 결국 그녀는 모든 힘을 다 써버리고 여신이 선물로 준 에너지마저 사라지며 그와 동시에 헬멧도 사라지고 맙니다. 그렇게 정신줄마저 놔버리며 악당들에게 메롱을 하는 그녀. 이런 그녀가 너무 짠한 악당은 촉수를 풀어주게 됩니다. 그리고 악당들은 그녀가 두 번 다시 이 장난감 칼로 나대면서 정의의 용사 놀이를 못하도록 이 칼을 부셔버리며 이 영화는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이 납니다. 아참, 그리고 이 영화는 그녀가 마냥 처맞지 않고 다른 악당들을 가볍게 물리치는 번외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조만간 이 영화의 망할 번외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